쿠키런 방탈출 체험형 전시에 왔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반겨주는 용쿠. 물건은 물품 보관함에 맡겨주세요. 굿즈존과 카페존도 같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15분 전에 도착해서 팜플렛과 티켓을 받았습니다. 입장 팔찌도 착용. 방탈출 특성상 내부는 보여드릴 수 없지만 타움존에서 포토존으로 지정된 곳은 사진 촬영만 가능합니다. 쿠키커터 포토존에서 쿠키가 되어보세요. 쿠키가 돼. 곰젤리 열기구를 타고 무사히 탈출 후 굿즈존을 구경합니다.
너무 조그만.
카페는 테이블과 의자 없이 이게 전부. 오븐을 탈출하는 컨셉과 방탈출이 잘 어울렸지만 가격에 비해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너무 적고 일행이 아닌 사람과 한조가 되어 들어가야 하기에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는 방탈출과는 거리가 멀어서 아쉬웠습니다. 굿즈는 이쁜 게 많아서 잔뜩 샀습니다. 자, 그러면 쿠키런 방탈출에서 구매한 굿즈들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캠배지 4종입니다. 얼리 버드 티켓을 구매해서 달빛 쿠키와 독버섯맛 쿠키 캠배지를 받았고, 굿즈샵에서 구매를 해서 바다요정 쿠키와 바람호수 쿠키 캠배지를 받았습니다. 새로운 일러스트로 귀엽게 잘 나왔고 종류가 다양해서 모으는 재미가 있네요. 다음으로 예언자맛 쿠키의 포춘 쿠키 파우치입니다. 가격은 15,000원. 예언자맛 쿠키를 상징하는 포춘 쿠키 모양의 작은 파우치입니다. 가로는 100mm, 세로는 70mm 정도로 크기가 작아서 파우치이긴 한데 뭔가 많은 걸 담을 수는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작은 물건 수납이 가능한 키링 느낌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지퍼 끝에는 예언자맛 쿠키가 그려져 있고 뒤에는 Be brave, be yourself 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갈색으로 된 내부가 드러나고 크리스탈과 별 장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내부가 깊지 않아서 간단한 간식이나 정말 작은 물건 정도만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포춘 쿠키 모양이 귀엽고 예언자맛 쿠키의 컨셉을 살린 굿즈라는 점은 좋지만 크기가 <laughs> 너무 작아서 실용성은 조금 떨어지는 게 아쉽네요. 다음으로 쿠키런 행운부적 세트, 가격은 6,000원입니다. 뒤쪽에 보시면 6개의 행운부적 카드 중 2장이 랜덤으로 들어있다고 하고요. 제가 뽑은 행운의 부적은 심신안정 허브맛 쿠키와 소원성취 달빛 쿠키가 나왔습니다. 부적 뒤쪽에 힘이 되는 메시지가 적혀있으니까 잘 지니고 다니면서 이루어지길 바라면 좋겠네요. 다음으로 쿠키런 텀블러 마그넷 세트, 가격은 20,000원입니다. 텀블러에 부착해서 꾸밀 수 있는 자석이 3가지 들어있는데요. 이것도 랜덤입니다.
저는 용감한 쿠키, 바람궁수 쿠키, 독버섯맛 쿠키가 들어있는 세트 1번이 나왔습니다. 크기가 아담하고 실물이 훨씬 더 귀여워서 이런 식으로 텀블러에 부착해서 텀블러를 더욱 귀엽게 꾸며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달빛수사 쿠키 실리콘 코스터. 가격은 11,000원입니다. 달술 표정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아담한 사이즈고 실리콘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부드럽고 말랑말랑합니다. 잘 휘어지지만 튼튼해서 오래도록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뒷면은 전체적으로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코스터 위에다가 이렇게 텀블러나 컵을 놓아서 쓰면 됩니다. 실용적이고 아주 귀여운 굿즈예요. 다음으로 쿠키런 접이식 에코백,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쿠키 모양의 태그와 곰젤리 모양의 에폭시 키링이 달려있고요. 이 에코백을 펼쳐서 장바구니처럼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콤팩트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는 점이 좋네요. 다음으로 5만원 이상 구매하면 받을 수 있는 카라비너입니다. 쿠키 커터 모양의 카라비너인데요. 재질은 플라스틱인데 크기가 꽤 큼직해서 튼튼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쿠키런 마녀의 성 디오라마, 가격은 25,200원입니다. 배경, 바닥, 프레임, 그리고 6가지 쿠키의 아크릴 스탠드가 같이 들어있는 디오라마 세트인데요. 6가지 쿠키 중에서 내가 원하는 쿠키를 마음대로 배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먼저 바닥과 배경 구성품입니다. 배경에는 마녀의 성과 어둠마녀 쿠키, 독버섯맛 쿠키가 그려져 있네요. 달빛수사 쿠키는 체인에 매달려 있어서 혼자 공중에 떠있을 수 있습니다. 동봉되어 있는 쿠키는 천년나무 쿠키, 바람궁수 쿠키, 불꽃정령 쿠키, 바다요정 쿠키, 용감한 쿠키입니다. 쿠키는 총 6가지인데 꽂을 수 있는 칸은 5칸이거든요. 아마 용쿠가 탈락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한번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녀의 성 디오라마 조립을 해봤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쿠키들을 배치할 수 있으니까 자유도가 높네요. 바닥과 배경까지 있어서 입체감도 꽤나 좋습니다. 특히 달빛수사 쿠키는 공중에 떠있을 수 있어서 요게 또 달빛수사 느낌을 잘 살려주고 있네요. 용쿠는 나중에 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쿠키런 방탈출에서 구매한 굿즈들을 살펴봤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많이 살 생각은 없었는데 굿즈들을 실물로 보니까 굉장히 디테일도 좋고 귀여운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만큼 남았습니다. 이번 방탈출 전시에서 만나볼 수 있는 굿즈들이니까 마음에 드시는 굿즈가 있다면 한번 살펴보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미바.